잘 봐봐. 다항함수라 돼 있지.
네.
그 다음 f prime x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당황하지 말고 f1이란 것은 그냥 상수일 뿐이야.
네.
뭐일 뿐이라고?
상수.
그냥 상수야. 그냥 는 k라고 해야 안 헷갈릴 거야.
네.
알았어? 그래서 f1이란 것은 k라고 일단 잡아놨어. 그러면 f prime x는 6x 제곱 빼기 2kx. 좀 더 편해 보이지?
네.
뭐 하고 싶어?
적분. 부정적.
부정적분. 왜? 원함수값 찾으라 돼 있거든. 그래서 부정적분하면
2x 3승 마이너스 kx 2승 플러스 c.
그렇지. 그러면 여기서 뭐 하기?
0 대입.
그럼 f0은 4니까 이게 바로 처리되니까 이것부터 대입한 거지.
네.
근데 누가 아직 남았어?
K.
뭐 대입?
아, 1 대입.
됐지. 1 대입하면 또 f1이 나와 안 나와? f1 모양이.
나와요.
그럼 2 빼기 k지.
네.
그럼 이땐 f1로 써주는 게 어때?
아, 아, 네.
이해 갔어? 그래서 2f1은 6이고 f1은 3이다. 이러한 표현들에 정확하게 좀 이해도 하시고 익숙해지십시오. 알았나, 연?
네.
그래서 k 자리에 뭐 집어넣으면 돼?
3.
3. 그래서 최종적인 f2를 구하면 16 빼기 12 플러스 4. 됐나요?
네.